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는 이 본문으로 우리 잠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의 마지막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이 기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라고 하는 이 기도를 우리에게 하라고 말씀하셨을까? 네, 나라와 권세와 영광. 네. 자, 먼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기도의 의미를 우리가 짚어보기 전에 지금 제자들이 마음으로 보고 육신의 눈으로 보고 또 마음의 눈으로 보고 기대하고 있는 것과 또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지금 예수님이 보시고 계시는 것이 무엇이 다른가 하는 것부터 잠깐 보면, 먼저 제자들이 기대하고 또 보고 있는 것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이 땅에 세워지는 영광의 왕국과 세속적 번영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영광스러운 이스라엘 나라가 세워지는 것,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 되시고 또 예수님이 왕으로 통치하시는 그러한 나라가 되면 당연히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은 어떤 위치를 차지하게 될까요? 당연히 뭐 왼쪽에 오른쪽에 영의정 좌의정 하겠죠. 그러니까 이 땅에 세워지는 이 영광의 왕국과 세속적 번영을 꿈꾸고 있었고, 또 영광스러운 이스라엘 나라가 세워지는 것, 그 다음에 자기들이 높임을 받을 그 미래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제자들이 보고 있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예수님이 그런 보고 계시는 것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첫 번째는 이 제자들이 영의정, 좌의정, 오른쪽, 왼쪽에 앉아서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들과 사단의 증오가 이 제자들을 향하고 있는 것을 주님께서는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엉뚱한 거죠. 제자들이 바라보고 있는 것과 예수님이 지금 정확하게 보고 계시는 것은 이렇게 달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제자들이 영의정, 좌의정 자리에 앉아서 이스라엘 나라의 신하가 되어서 이렇게 높임을 받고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단의 조종을 받는 인간들과 또 사단이 직접 일으키는 그러한 바람을 따라서 분노의 폭풍이 몰아치는 제자들에게 그러한 폭풍으로 얼룩진 흑암의 세월이 이 제자들의 앞날에 펼쳐져 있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보셨습니다. 또 하나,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 그 다음에 예배가 종말을 고하는 것, 이스라엘 민족이 세계 여러 나라에 흩어지는 모습을 우리 주님께서는 보고 계셨습니다. 나라가 영광스러운 나라가 세워지기는커녕 나라가 이제 곧 어떻게 돼요? 멸망할 것이고, 또 우리 코로나 때 예배가 막 중단되고 그랬잖아요. 예배가 끝나고, 그러니까 제사 제도가 이제 곧 끝날 거예요. 그죠? 양 잡아 제사 드리는 거 끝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세계 곳곳에 흩어지는 모습을 제자들은 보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이 방향이 맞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게 예루살렘 그 성에서 동쪽을 바라보면 딱 요게 보여요. 이게 감람산이거든요. 감람산에 저기 가운데 큰 교회가 하나 있는데 제가 알기로 만국교회인가 아마 그런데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저 교회가 있고 옛날 모습과는 많이 다르겠죠. 예수님이 저 감람산에서 많이 기도하시고 또 제자들과 예수님이 세상 끝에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할 때 예수님께서 세상의 징조를 말씀하셨던 곳이 바로 저 감람산이었습니다. 자, 이 감람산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 하면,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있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기대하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르죠. 그래서 그 당시뿐만 아니라 이 시대에도, 또 당시의 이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우리들에게도 듣고 보게 될 멸망의 징조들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앞에 놓여 있는 모습과 우리들의 앞에 놓여 있는 모습이 달라요, 같아요? 같은 거죠. 난리와 난리가 일어나고 민족이 민족을 이렇게 대적하여 전쟁이 일어나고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있겠고 이런 일들이 네. 저한테 가끔 전화가 오는 분들도 요즘 하는 말이 뭐냐 하면 농사가 안 된대요. 농사가 잘 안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심어놓으면 이게 기후가 잘 이게 좀 이상하고 그러니까 이게 열매가 잘 안 맺는가 봐요. 이런 일이 앞으로 우리에게 크게 이제 다가올 것이고 전염병과 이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참 많이 다가올 거예요. 어쩌면 또 한 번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이런 날이 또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예수님이 보실 때 이 이스라엘 나라가 로마의 세력 앞에서 이제 곧 무너지고 또 성전의 기구들이 이방 나라의 전리품으로 다 흩어져 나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금으로 만들어져 있으면 이게 나라 또 이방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와 이거 금이면 어떻게 할까요? 들고 가겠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교인들이 보는 거예요. 나라가 이 교회가 이제 무너지고 이방 사람들이 와서 이거 들고 가고 이거 다 싹 다 들고 가는 거예요. 그죠? 금으로 된 거 이거 다 그 귀한 것들 아니에요. 다 들고 가고 이런 걸 이제 곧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헤아릴 수 없는 백성들의 죽음이 예루살렘에 이제 있을 텐데, 물론 제자들이 다 그걸 본 건 아니에요. 먼저 죽은 제자들도 있고 또 뒤에 살아남은 제자들도 있지만, 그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그 백성들이 한 100만 명이 죽었다 그래요. 정확한 숫자는 모릅니다. 그 다음에 세상으로 흩어지는 백성들, 우리는 그 디아스포라라 그러죠. 그래서 이것들을 제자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은 이제 티투스 개선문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약탈되는 메노라 그리고 유대인 포로들이 이게 음각돼 있습니다. 양각이라 그러나요? 저기 가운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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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거 있죠? 저기 성전에 있던 촛대거든요. 촛대가 저렇게 생겼었어요. 근데 저게 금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전리품으로 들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저걸 보는 거예요. 예배가 다 무너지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의 마지막이 뭐냐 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마지막 기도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수님의 눈에도 그렇고 곧 닥칠 일이 뭐냐 하면 뭐가 멸망해요? 나라가 멸망해요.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게 곧 나라가 멸망하는 것이죠. 나라가 멸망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권능으로 이렇게 지켜주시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권세 아니에요. 그러면 이스라엘 나라가 이게 무너진다는 얘기는 뭐가 무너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능이, 권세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을 때 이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성전에 직접 내려왔었습니다. 연기가 꽉 성전에 가득 차서 제사장들이 물러나올 수밖에 없었을 정도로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 임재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에는 당연히 하나님의 영광이 가시적은 아니지만 예수님 당시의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던 이 성전이 뭐였어요? 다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에 이 제자들의 기대와는 달리 이 주님께서는 바로 이거 세 가지를 보셨습니다. 나라가 멸망하고 하나님의 권세가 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던 성전이 파괴되는. 그래서 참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와. 자, 사무엘 시대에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투를 벌였습니다. 이때 홉니와 비느하스가 엘리의 아들들이죠. 근데 홉니와 비느하스가 악행을 했고 아버지 엘리가 이 아들들을 잘 가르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고 그리고 전쟁에 졌고 그 다음에 법궤를 빼앗겼다는 이야기를 듣고 엘리가 이렇게 앉아있다가 넘어져가지고 목이 부러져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법궤를 빼앗겼고요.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엘리의 며느리, 즉 비느하스의 아내가 그때 거의 만삭이 되어 있었는데 그때 마침 아들을 해산하고 있었습니다. 해산하고 있었는데 이 소식을 들은 이 엘리의 며느리 비느하스의 아내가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해산하다가 이 며느리가 죽었어요. 죽었는데 죽어갈 때에 곁에 섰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네가 뭘 낳았어요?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않고 관념치도 아니고. 그러니까 애를 안았으면 우리 모성으로 애를 이렇게 끌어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관념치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며느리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그러니까 이 며느리가 아마 굉장히 신앙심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지고 법궤가 빼앗겼고 이스라엘 나라가 패망했다는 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게 완전히 이게 혼이 나갔던 것 같아요. 영광이 있다가 떠났도다 하면서 그 아이 이름을 뭐라고 지었는가 하면 이가봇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가봇이라고 하는 이 뜻이 영광이 떠났다는 뜻입니다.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다음에 그 시부와 남편이 죽었음을 인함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0장에. 자, 궤를 빼앗겼으니까 뭐가 빼앗긴 거예요? 뭐가 떠난 거예요? 영광이 떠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의 그 성전이 파괴되고 법궤는 지금 어디 있는지 몰라요. 법궤는 그 당시 어떻게 됐는지 모릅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 예수님 재림하시기 직전에 이 법궤가 발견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법궤는 지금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이 촛대를 빼앗겼고 성전이 다 불탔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떠난 거예요? 영광이 떠났습니다.
제자들은 바로 이 세 가지를 목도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나라가 멸망하고 영광이 떠나가고. 그래서 예루살렘이 실제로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이 멸망할 때에 막 그 전쟁의 소용돌이, 막 전쟁의 칼이 부딪히는 소리, 그 다음에 죽어가는 소리, 신음소리, 막 그 아우성이 칠 때에 어디선가 뭐라고 외치는 소리가 들렸다라고 우리 그 가시대 대쟁투 1장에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이가봇, 이가봇이라고 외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 나라가 이제 로마에 의해서 막 멸망하는 그 순간을 보면서 뭘 느낀 거예요? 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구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라고 외치는 소리들이 들려왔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가 깨어져요? 하나님의 권세가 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 나라가 이방 나라에 의해서 다 그냥 무참하게 짓밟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능이 어디 있어요? 다 떠났잖아요. 그죠? 이유가 뭐예요? 이스라엘 나라가 불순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내다보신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기도하기를 요청하셨는가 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아버지께. 너희들 이 나라가 무너지는 거 볼 거야. 너희들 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게 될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다스린다고 하는, 하나님이 권능으로 다스리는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권세가 깨어지는 것을 너희들이 눈으로 목도하게 될 거야. 그러나 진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어디에 있다? 아버지께 있다. 그것도 어떻게 해요? 영원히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앞으로 그런 것을 목도하게 될지라도 절대 낙담하거나 절대 주저앉지 말라 하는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될지라도 절대 낙담하거나 주저앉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던 그 예루살렘이 아니다. 영광은 예루살렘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광이 누구에게 있다? 아버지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권능이 무력해 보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듯하고 예루살렘 즉 나라가 멸망을 당함을 볼 때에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다는 것을 너희들은 뭐 해라? 기억하고 있어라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예루살렘과 교회가 무너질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서 떠날지라도 너희들은 영광 중에 영광의 주를 볼 것이며 하나님의 모든 권세가 깨어진 듯이 보일지라도 너희들이 앞으로 권능의 우편에서 우리 주님께서 앉아서 재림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것을 염두에 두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제 생각이 아니라 제가 산상보훈에 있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하는 것을 이렇게 쭉 읽어보니까 우리 선지자가 우리에게 이 문구를 해석하기를 이렇게 해석하셨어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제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해석하는 것보다 그냥 그 산상보훈에 있는 그 주석이 굉장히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소개해 드리는 것입니다. 자, 산상보훈 바로 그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소망이 사라졌다거나, 그러니까 소망이 사라지잖아요. 나라가 무너졌고 예배가 다 그냥 폐허가 돼버렸고 수많은 백성들이 비참하게 죽임을 당한 소망이 사라진 상태. 소망이 사라졌다거나 하나님께서 세상을 버리셨다는 생각으로 두려워할 것이 아니었다. 너희들은 이런 걸 볼지라도 절대 뭐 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권세와 영광은 위대한 목적을 가지고 그 목적의 완성을 위하여 아무런 장애도 받지 않고 꾸준히 움직이시는 분에게 속해 있다. 즉 세상이 다 이렇게 멸망하고 하나님의 이 성전이 다 무너지고 예배가 다 무너지고 사람들이 다 죽고 이 성전의 기구들을 이방 사람들이 다 뺏어가고 하는 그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권세와 영광은 어떤 그런 것에 의해서 장애를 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밀고 나가신다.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일의 필요를 아뢰는 기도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모든 죄악의 권세와 지배를 초월하여 만유를 다스리는 나라를 그분이 소유하고 계시다 라는 것. 그리고 그들의 아버지와 그들의 영원한 친구가 되시는 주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지시를 받았다. 무너지는 나라와 빼앗기는 법, 이 메노라, 이 촛대와 죽임을 당하는 불타는 성전 이런 거 바라보지 마라. 그런 것들은 무너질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권세와 하나님의 영광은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 아버지께 있다. 너희들은 절대 소망을 잃지 말아라 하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진리와 율법이 짓밟힘을 당함을 보게 될 것이며 누구도요? 우리도 앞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이 무시되고 지금 그 인도 같은 나라에서는 이 교회들이 막 지금 불타고 있어요. 이 핍박을 받아가지고 이 힌두인들이 와서 교회를 그냥 막 불태워버립니다. 수백 개가 불탔대요. 지금 그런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지금 세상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방의 이 사람들이 기독교회를 미워하는 그런 일들이, 그리고 이 기독교인들을 향한 박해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그 율법, 안식일이 짓밟힘을 우리가 당하게 됨을 우리가 볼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고 일요일을 지키라고 하는 그런 법령이 통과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 교회가 온 세상의 저주의 표적이 됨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 예배도 더 이상 못 드리고 예루살렘이 멸망하면서 예배를 못 드리게 된 것처럼 우리도 이제 더 이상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는 일 앞으로 이제 없습니다. 다 뿔뿔이 흩어질 거예요. 산으로, 들로, 3, 3, 5 다 흩어집니다. 이런 예배 없습니다. 교회가 해산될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성전이 멸망하듯이 교회가 해산될 것이고 하나님의 권세가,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보호하신다는 그런 권세가 깨어진 듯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저주의 표적이 되어서 우리가 마치 세상의 이방 사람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그런 사람으로 다 매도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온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왔던 것처럼요? 제자들에게 그런 것이 왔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걸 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해산되고 우리 앞에 그러한 일들이 펼쳐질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누구에게 있다? 아버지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절대 소망을 잃지 말아라 하는 것을 우리가 우리 주님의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두 나라가 건설되고 있습니다. 예, 산상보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왕국은 죄와 반역으로 충만해 있는 마음들이 그분의 사랑의 주권에 날마다 굴복함으로써 지금 건설 중에 있다. 그러니까 세상의 나라는 무너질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도 하지만 지금 어디에 건설되고 있어야 돼요? 세상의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고 교회는 해산될지라도 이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서는 잃어버리면 안 돼요. 내 마음 안에서는 지금 건설 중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의 영광의 나라의 완전한 건설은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재림하실 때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멸망한 듯이 보일지라도 영광의 나라는 이 땅에 온다는 것입니다. 네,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권세도 영원합니다.
하나님의 힘과 능력과 그분의 권세. 그래서 그리스도의 힘과 권세는 그분의 의예요. 그게 사랑의 능력입니다. 이 의를 우리가 소유할 때 이 주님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의로 통치되는 영원한 나라가 도래함을 고대하며 내 안에 의의 통치가 이루어지도록 나를 굴복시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네. 이제 영광이 영원합니다. 세 천사의 기별의 첫째 천사의 기별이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리스도의 품성 곧 의가 곧 하나님의 영광이고 이 영광의 품성을 매일 받고 드러내라고 하는 요청을 우리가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이렇게 할 때에 우리는 세상 나라가 멸망하고 세상이 무너지고 예배가 종결되고 또 하나님의 권세가 깨어진 듯이 보일지라도 우리는 뭘 잃지 않을 수 있어요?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때에 우리는 세상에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는 바깥에 있는 이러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무너질지라도 내 안에 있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곧 누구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소망을 잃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기도 가운데 특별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가슴에 깊이 새길 필요가 있음을 우리가 오늘 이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국가들의 소요와 투쟁과 재난의 시기에도 그분은 자신의 사업을 추진시키실 것이며 앞으로 큰 투쟁들이 많이 일어나겠죠. 네, 많이 일어납니다. 이게 이 바다에 부는 파도에 이 배가 침몰될 것 같이 보이지만 이 배를 누가 붙들고 계셔요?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사업을 추진시키실 것이며 악한 자들의 목적을 좌절시키시고 악한 자들의 모의를 혼란스럽게 하시고 여전히 당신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돌보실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제자들에게도 그때 그렇게 어두운 미래가 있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이 제자들을 어떻게 하셨어요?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그들의 사업에 힘을 주시고 지켜주셨습니다. 비록 많은 제자들이 순교는 했지만 이 순교한 제자들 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어디서 볼까요? 우리 주님 재림하실 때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때에도 또 지금 살아갈 때에도 이러한 혼란의 시련의 이러한 바람이 불 때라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우리 주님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또 새롭게 소망을 새롭게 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